이건 연습실이고.
유난히도 더운 2018년의 여름날이지만 많은 이들에게 기억에 남는 여름을 선사하기 위해 분주하게 움직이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울산대교가 저 멀리 한눈에 보이는 이곳 장생포에서 보내는 이들의 여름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장생포 고래문화마을은 아마 모르시는 분들 없으실 거예요. 워낙 잘 만들어져 있고 이게 또 유명하다 보니까. 그런데 여기서 한 여름에 한 일주일 정도 그래서 공포체험 행사가 있다는 건 아마 모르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이게 작년에 처음 생긴 행사거든요.
눈가인데 몸만 이렇게
야, 이거만 해도 무섭다.
10,000명 신청했대. 진짜? 예약이 그렇게 와, 10,000명 신청해 1,500명.
10,000명 신청해서 아무래도 작년하고는 조금 다른 걸 해야 돼서 뭘 할지 고민하다가 그냥 인터넷에서 어떤 영상을 봤는데 이거다. 이거 한번 해보자 해서 만들어봤습니다. 위로 위로 위로. 지금 이 영상과 저희가 만든 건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내일부터 있을 행사에 앞서 귀신과 좀비 연기를 하게 될 많은 배우들이 고래문화마을에 모두 모였습니다.
모든 동선이 끝나요. 관람객은 바로 퇴장할 거예요. 그러면 끝나는 동선. 자, 그리고 여기 저승사자하고 처녀귀신이 같이 있어야 되는데 혹시 저승사자와 처녀귀신 난 자신 있다. 이곳에서 좀비나 귀신 역할을 하는 분들은 대부분 대학에서 연기를 전공하고 있거나 현재 배우로 활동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물론 무대 위나 카메라 연기와는 조금 다르겠지만 이렇게 다른 모습으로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주는 것도 배우로서의 큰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역시 여름의 컬러는 black and white입니다.
안 보여.
아, 이거 하나.
마지막으로 서로의 복장을 꼼꼼히 확인하며 오늘의 일정을 마무리합니다.
올여름은 유난히 더우니까 여기 오는 많은 분들이 여기서 아주 시원한 여름을 보내다 갔으면 좋겠습니다. 기대되네요.
그냥 그래서 오늘은 그냥 하고 갈 거야?
어? 오늘은
이제 남은 건 최종 리허설입니다.
봐봐, 다목이하고
바빠요,
이렇게 하고 있다가 준비 시작하고 가지 말고 이렇게 하고 있다가 조금씩 움직여. 움직이다가 달려가야 되는데 가만히 있다가 하나 둘 셋 하고 가는 거야. 저처럼. 오케이? 얘들은 뭔가 조금 조금씩 움직이다가 가니까 다 공포스러워.
실감나는 리허설도 모두 끝나고 이제 장생포에 짙은 어둠이 내렸습니다. 과연 어떤 분들이 이곳을 찾아오게 될까요?
올 여름의 미션은 바로 팔찌입니다. 각 코스를 돌며 이 팔찌들을 모아야 합니다. 팔찌는 매번 이렇게 다음 방문객을 위해 좀비와 귀신들이 미리 준비해 둡니다. 이들이 하는 일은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각종 효과음들을 확인하고 공포스러운 분위기를 위해 연기도 피워야 합니다. 매번 다음 방문객을 위해 복장을 가다듬고 때로는 갑작스럽게 뛰어오는 방문객을 피해 숨기도 해야 합니다. 익룡 소리에 익숙해져야 하고 눈을 뜰 때까지 기다려주기도 해야 합니다. 8월의 무더위, 모기와의 전쟁도 치러야 하고 흐르는 땀에 지워진 분장을 수시로 고쳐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고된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기다림입니다.
여기에 어린 친구들이 많이 오잖아요. 제가 만약 어렸을 때 여길 왔었더라면 정말 좋은 추억이 되지 않았을까. 막 다음날 학교 가서 친구들에게도 자랑하고 막 그랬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전 어린 친구들이 오면 열심히 합니다. 실망시키지 않기 위해서.
좀 지켜주세요. 지켜주세요. 아니, 10,000원 줄게요. 10,000원 줄게요. 돈 줄게요.
오늘도 어김없이 장생포에는 밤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그냥 하라고? 낙중이 누구냐 우리? 누군데? 자, 네가 화이팅 한번 해라. 외쳐라. 뭐 할까?
오늘의 구호는 00년생 화이팅입니다. 장생포의 밤은 오늘도 참 평화롭습니다.
어디로 가는데? 어디?
여기서 질문. 장생포에서 가장 무서운 존재는 누구일까요?
와, 진짜. 뭐야, 뭐야, 놀래라, 놀래라, 사람이네. 놀래라. 와, 씨. 사람이 지금 가만히 있는데 사람이. 아, 깜짝이야. 안 보이나? 아, 깜짝 놀랐어. 아, 진짜 놀랐어. 여기 안 보여?
귀신들도 놀라게 하는 카메라맨입니다.
세상에 쉬운 일이 어디 있겠냐마는 한여름에 이렇게 분장하고 연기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래도 되게 즐겁게 일했던 것 같아요. 재밌잖아요. 낮과 밤이 180도 바뀐다는 거.
내일 뵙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워낙 잘 만들어져 있고 다시 할게요.